근데 여러분들이 정말 다행인 것은 저희 밴드는 저랑 뭐 병원 공연, 고등학교 졸업식 공연, 버스킹 늘 하던 팀이어서 준비가 돼 있을 수 있어요. 혹시 그러면 우리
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.
그러면 가야지. 안녕 내 사랑 그대여, 이젠 내가 지켜줄게요. 못난 날 믿고 참고 기다려줘서 고마워요. 안녕 내 사랑 그대여, 영원토록 사랑할게요. 다시 태어나서 사랑한대도 그대이고 싶어.
요.
자, 박수. 자, 한번 일어나 볼까요? 다시 소리 질러! 예, 예. 자, 다 같이. 가슴 속에 사는 사람, 내가 그토록 아끼는 사람, 너무 소중해 걸 알아보지도 못했던 누구에게나 흔한 행복 한 번도 준 적이 없어서 맘 놓고 웃어본 적도 없는 그대를 사랑합니다. 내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함께 울고 웃어주던 그댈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것.
뭐든 해주고 싶어.
안녕 인사해야 돼요.
안녕 내 사랑 그대여, 이젠 내가 지켜줄게요.
못난 날 믿고 참고 기다려줘서 고마워요. 안녕 내 사랑 그대여, 영원토록 사랑할게요. 다시 태어나서 사랑한대도 우리 지원
그대이고 싶어요.
넘어지고 몇 번을 다시 넘어진다 해도 다시 그대만 있다면 다시 일어날 수 있는데. 이 버전이 아직 익숙하지 않죠? 안녕 내 사랑 그대여, 이젠 내가 지켜줄게요. 못난 날 믿고 참고 기다려줘서 고마워요. 안녕 내 사랑 그대여, 이렇게 그댈 부를 때면 너무 행복해서 눈물이 나죠. 다시 사랑해요. 마지막 다 같이. 소리 질러.
고맙습니다, 여러분. 고맙습니다. 조심해. 잠깐만 올려주세요. 마지막 한 번만 더 할게요. 한 번만. 설날이니까. 아, 이건 뭐야. 나 멋있게 딱 나가려고 했는데.
이게 더 멋있어요.
사랑해요. 마음을 다해서 불러볼게요, 한번. 사랑해요. 내가 그대에게 부족한 걸 알지만. 너무 슬프다. 세월을 걷다 보면 지칠 때도 있지만 그대의 쉴 곳이 되리라. 사랑해요 다시 고마운 내 사랑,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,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다 같이.
라라.
잠깐만, 이거 아니에요. 타이밍 살짝 맞춰주시면 정말 나이스 하겠습니다.
라라라.
가볼까요, 박수? 딱! 박수!
One, two, three, say la la la, la la la, 새해 복 복 많이 받으세요.
랄랄라 랄랄라. 새해 복복 많이 받으세요.
소리 질러봐. 참 아름다워요. 이 밤하늘의 별빛보다 빛나는 지친 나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줄 그대 유일하게 지죠. 세찬 바람 앞에서 꺼질 듯한 내 사랑도 잘 잡고서 이겨내줬어요. 정말 눈물 나도록 고마운 맘 알아요. 지금 내게 향해서 사랑을 써불러
사랑해요, 사랑해요. 내가 그대에게 부족한 걸
동상 찍어야지.
걷다 보면
지칠 때도 있지만 그대의 쉴 곳이 되리라. 다시 사랑해요 고마운 내 사랑.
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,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.
다같이
랄랄라.
기타의 정인석 소리 질러. 피아노 임승동. 그대 처진 어깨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. 잘해준 것도 없는 나라서 그대의 후손이 세월에 변했어요. 못 지켜줘서 미안해요. 다시 사랑해 사랑해.
사랑해요.
내가 그대에게
내가 그대에게 부족한 걸 알지만
세월을 걷다 보면 지칠 때도 있지만 그대에게 쉴 곳이 되리라. 저 뒤에도 다 같이 고마운 내 사랑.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. 다 같이.
랄랄라.
고마워.
Thank you! 고마워요. 그대 자신보다 나를 아껴준 사람.
Hey! Hey!
세상이 등 돌려도 누가 뭐라고 해도 내가 그댈 내가 그댈 내가 그댈 지켜줄게. 사랑해요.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. 다같이 그대 품이 나의 집이죠 영원히. 이번에는 잘할 수 있죠. Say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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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새해 복복 많이 받으세요. 예, 예, 예.